요게 고등어예요. 고등어인데 짜잖아. 그리고 요게 좀 짭짤하니까 간기도 빼고 잡내도 제거하려고 제가 요걸 쌀뜨물에다가 소주 저기 뭐야 반컵 넣고 요렇게 담궈 놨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깨끗이 다듬으셔. 요렇게 요런 것도 싹 제거하고 깨끗이 다듬으셔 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싹 나가. 요게 요런 걸 다 깨끗이 떼어내야 잡내가 없어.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다듬어 주셔요. 이렇게 다듬어서 고등어 시래기 조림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싹 나가. 그러니까 요렇게 다듬어 주셔요. 요렇게 하나만 넣을 거예요. 고춧가루 계란 스푼 큰 거 두 개, 간마늘 하나, 양파, 식용유 계란 스푼 두 개, 요렇게 해서 조물조물 하셔가지고 저 밑에 깔 거예요. 요 밑에 제가 무채를 요렇게 큼직하게 썰어 놨어요. 왜냐면 납작납작 썰면 여기 붙어. 그래가지고 요렇게 무채를 굵게 썰어서 살짝 제가 그렇게 깔아 놨어요. 요렇게 된장 넣은 거를 요렇게 된장하고 마늘하고 식용유하고 넣은 거를 요거를 밑에다가 깔을 거예요. 제가. 왜냐면 이렇게 묻혀서 깔으셔. 요렇게 묻혀서 깔으셔야 양념이 골고루 가. 그러니까 요렇게 묻혀서 요렇게 해서 깔으셔요. 깔은, 깔고 고등어도 요렇게 고등어도 무치는데 아까 거기도 마늘을 넣었죠? 마늘을 계란 스푼 작은 거 하나만 넣으세요. 이렇게 하고 파, 파 한 줌 넣으세요. 그리고 여기에 소주 반 컵만 넣어주세요. 후추 차스푼 하나 정도만 넣으세요.
물, 생수 한 컵만 일단 넣고 요렇게 그래도 이렇게 밑간을 해서 얹어주세요. 그래야 이따가 고등어 했을 때 양념이 조금 이렇게 들어가면 훨씬 맛있어. 손이 많이 가면 요렇게 해서 위에다 요렇게 양념을 덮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하고 요거는 청고추, 홍고추 요렇게 하고 제가 세팅해서 이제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고등어 시래기, 무청 시래기 조림이 다 됐거든요. 근데 약간 간이 싱거워. 여기엔 된장하고 고등어가 짜잖아요. 그래서 제가 간을 안 했거든. 요거 차스푼 작은 걸로 다시다 그거 하나만 넣어줄 거예요. 아주 맛을 요게 들어가면 요만큼만 들어가도 또 아주 감미롭잖아. 이게 너무 맛있게 지금 잘 됐어요. 요 무청이 아주 잘 물렀어. 요렇게 여기에는 제가 깨를 안 넣었어요. 조림에는 깨를 안 넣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해서 무청 시래기 있을 때 된장 지짐도 해 드시고 고등어 자반 사셔가지고 식초물에 담궈서 깨끗이 씻으셔서 요렇게 하고 밑에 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무채를 굵게 쓸어서 깔았어요. 깔고 요런 식으로 했으니까 한번 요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요 맛도 끝내줘요. 밥도둑이에요. 요것도. 이게 다 된 거예요.